안녕하세요. 수다쟁이 거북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? 뭐 가위를 레고를 만들 거냐? 아니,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어요? 뚠, 뚠, 뚜두둔, 뚠, 뚠, 뚜두둔, 뚠. 삼국지 건담 손견입니다. 요거는 이렇게 레드팀이라고 돼 있고, 박스를 설명해 보자면 여기 이렇게 도색한 손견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오, 여기 칩도 나와 있네요. 저 칼, 그리고 이렇게 손견이 하나 그려져 있고요. 또 반대편에도 손견이 그려져 있고, 여기 테이프가 있는데 하나는 떼져 있고요. 음, 뭐지? 비닐 개봉 후 반품 및 교환이 불가능합니다. 라고 적혀져 있네요. 음, 반대쪽도 잘 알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가위 쓰실 때는 꼭 조심하세요. 와, 왔다. 조심하라는데 왜 내가 조심을 안 하는 거지? 와우! 투명한 게 많네요, 이거. 오, 불꽃무늬. 그다음 몸. 오, 금색도 들어있습니다. 오, 붉은색 엄청 마음에 든다. 오. 아, 좀 들어. 일단 여기다 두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손과 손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재료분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완성했습니다. 짜잔. 손권, 아니, 손권, 손견입니다. 이렇게 손권과 비슷하게 딱 불꽃머리 장식처럼 돼 있고요. 뒤에는 손권은 음, 날개가 없지만 손견한테 날개가 아주 큰 게 있는데요. 그리고 이 손견한테 이 칩이 어디 들어갔냐? 무기 요 가운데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어, 한자가 적혀져 있네요. 그러면 한번 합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큰 칼을 여기다가 이렇게 꼽는 것 같은데요. 오! 진짜 멋있는데요? 새로 한번 이걸 붙여보겠습니다. 뭐 이것도 좋은데요? 이걸 시작, 시작, 엑스레이! 딱 꽂고 돌리고 다시 꽂고 돌리고 지금 돌리고 완성입니다. 오늘 이렇게 손견에 대해서 손견 건담을 소개해봤는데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더 신나는 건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잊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그럼, 그럼 다음에 봐요. 바이.